안녕하세요. 콘솔게임 전문 유튜버 윈드아재입니다. 이번 달은 굉장합니다. 뭐가 굉장하냐고요? PS 플러스 무료 게임의 개수가 무려 6개나 되거든요. 아, 물론 다 재밌다고는 안 했습니다. 아무튼 6개나 되는 많은 게임 중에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게임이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요? 어떤 게임들이 여러분을 즐겁게 해줄지 2021년 11월 PS 플러스 무료 게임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Team KO. Round one.
우리 피구하자. 네가 공이야.
Let's start with the basics. Get a hit before they hit you.
집단 괴롭힘이 아닙니다. 팀의 승리를 위한 아름다운 자기 희생이죠.
That looked like it hurt. You gotta learn to catch if you want to fly.
한때 아재들의 꿈이었던 불꽃슛 같은 필살기를 메트로 감성과 함께 꾸겨넣는 멀티 전용 피구 액션 게임 너가웃시티가 11월 첫 번째 PS 플러스 무료 게임입니다.
Got figured out. On a quest to be the best. They're putting their skills to the test. And class is in session, baby.
맵에 생성되는 공으로 치열한 공방전을 하다가 담장 밖으로 날아갔거나 건물 아래로 떨어졌다면 당황하지 말고 옆 동료와 신호를 주고받은 뒤 둘 중 하나는 볼이 되어 전장의 한복판으로 다이브하세요.
That's just mean. I admit, you cool. But some advice. Get yourself a crew.
위성 폭격을 하는 듯한 화끈함과 끈끈한 팀워크로 전장의 열기가 더욱 뜨거워질 겁니다.
KO.
어서 빨리 볼이 되어줄 친구를 찾아보는 게 어떨까요?
Crew up and show me what you got. I'll be watching.
너가웃시티였습니다.
Welcome to the inaugural flight of the ISS Alethea, where not everything is as it seems.
이번 달에는 멀티 전용 게임이 2개나 되는군요. 퍼스트 클래스 트러블은 멀티플레이 전용 협력 게임입니다.
Think again. Trust no one.
플레이어는 우주 크루즈선에 탑승한 승객이 되어 침착하게 미친 AI의 위협에서 몸을 지키고 끝내 AI를 조사부리는 것이 목표가 됩니다. 그리고 플레이어 중에는 인간의 모습을 한 페르소노이드가 배신자 역할을 하며 인간들의 목적을 방해합니다. 근데 잘 생각해보면 우주 크루즈선의 AI를 조지면 승객들은 그냥 표류하다 죽는 거? 내비게이션 AI는 별개로 있는 거겠죠?
Now off to new destination.
드디어 싱글 게임입니다. 이번에는 파티회장에서 발생하는 살인사건과 마주친 주인공이 의문의 피투성이 여자의 힘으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며 희생자들을 죽음에서 구하는 미스터리물입니다. 게임의 제목인 섹시 블루테일은 이야기의 무대가 되는 카지노. 뭔가 무릇한 걸 기대하셨다면 조금은 실망하셨을지도? 죽음이 예정된 카지노의 손님들을 구할 때마다 주인공은 새로운 능력을 얻게 되며 이를 바탕으로 사건의 중심으로 향해 갑니다. 그래서 이 일은 누가 꾸민 거고 이유는 뭔지, 그리고 시간을 거스르는 등의 특수 능력은 도대체 최후의 장면에서 악당들이 또 주절주절 썰을 풀겠구나 싶은 미래가 보이는 게임 섹시 블루테일이었습니다.
먼 우주 저편의 붕괴된 별에 도착한 우주선의 승무원들은 실험 중 알 수 없는 이유로 끔찍한 돌연변이로 변해버립니다. 여기에 메인 컴퓨터까지 우주선의 상태를 가혹한 극저온의 상태로 만들어버리면서 더 심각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살아남은 보안 담당자는 클론인 플레이어를 이용해서 시스템을 수리하고 함선이 파괴되지 않도록 막아야 합니다. 이 게임의 독특한 점은 플레이어가 클론인 점을 도입해서 플레이어 사망 시 다른 클론으로 대체되며 이와 동시에 망할 메인 컴퓨터 AI가 우주선의 구조를 바꾸어버리는 roguelike 개념이 있다는 것. 시작은 데드스페이스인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반전을 주는군요. 메인이 되는 VR 유저와 함께 스마트폰으로 어시스턴트 유저가 참가 가능한 것도 독특합니다. 당신의 친구들은 도우미인가요? 짓궂은 방해꾼인가요? 스트리머와 시청자가 함께하면 지옥이 보일 것 같은 더 퍼시스턴스였습니다.
There is a war brewing, the tower on one side, looming on the horizon, high and mighty. Those reclaimed renegades are on the other, making everyone's skin crawl with their horror show tactics.
유명 원작 워킹데드를 배경으로 하는 VR 어드벤처입니다. 워커들이 그득한 뉴올리언스의 폐허에서 생존을 위해 모든 것을 시도해야 하는 플레이어에게 가장 큰 위협은?
And the powder keg is going to make the whole city blow. Observe disaster relief supplies when the flood that end all floods hit in an old military
이 원작 시리즈의 특징은 사실상 워커들은 세계관 구성을 위한 요소 또는 갈등을 끝내는 데우스 엑스 마키나 같은 개념으로 느껴집니다만 이 게임에서도 생존을 위해 탐험하다 만나는 다른 생존자들의 이야기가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Give it a ponder, tourist. You just might be what this sinking city needs to keep their head above water.
물론 제가 제일 두려운 건 VR게임으로 인한 멀미와 두통일 것 같습니다.
But then again, maybe you're the time before the whole godforsaken place under.
워킹데드를 원작으로 하는 게임들의 장점들은 많은 생각에 잠기게 되는 좋은 스토리였습니다만 이번에는 어떨까요? 게임적인 완성도로는 현재 VR게임 중에서도 손꼽을 정도의 퀄리티이니 아직 즐겨보지 않으셨다면 일단 체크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Rokar has fallen. In its place,
VR 전용 액션 roguelike 게임인 Until You Fall은 정확한 공격과 가드를 통해 적들을 무력화시키고 나만 일방적으로 두들겨 패는 상황을 만들어야 하는 조금 하드코어한 액션 게임으로 명예를 길가의 돌멩이처럼 여기는 전사들의 게임 포아너를 연상시킵니다. 호락호락하지 않은 난이도 덕분에 마치 소울 시리즈를 즐길 때처럼 1대1 상황을 만들어라, 욕심을 부리지 말아라 같은 마음가짐이 중요해집니다. AI와의 심리전은 가끔 인간을 자괴감에 빠뜨리고는 합니다만 그래도 무지성 마구 휘두르기는 게임의 재미를 떨어뜨리기도 하죠. 어떻습니까? AI와의 심리게임에서 승리할 준비는 되셨나요?
지금까지 6종류의 PS 플러스 무료 게임을 알아봤습니다. 마음에 드는 게임은 있었나요? 저는 오랜만에 플스 VR을 꺼내볼까 싶습니다. 먼지만 쌓여 있었거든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PS 플러스 무료 게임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